현정아, 오늘 우리 갈 곳은 어디야? 너무 더워.
언니 저희 케일페랑 핸드메이드 페어가 있어.
일단 시원한 벡스코로 바로 가자. 와.
착용해 보셔도 됩니다. 얘는 지금 비닐로 작업을 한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희는 오늘 이낭룽 비즈발 부스 앞에 서 있는데요. 저희 작가님 소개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비즈바를 만드는 작가 이낙룽입니다.
비즈발들이 다 너무 예뻐요, 작가님.
감사합니다.
혹시 작품 소개 몇 개 부탁드려도 괜찮아요?
이렇게 작은 것들은 이제 벽에 꾸미면서 붙여놓기 좋게 만든 사이즈들이고요. 이런 거는 문이나 지나다니는 공간에다가 두면은 건드리면 이제 차르르 소리도 나고 이제 여름에 시원한 느낌도 들 수 있게끔 디자인을 했어요.
너무 비즈발들 다 예뻐서 눈을 뗄 수가 없는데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저희 이낭룽 비즈발 한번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잘한다.
작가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혹시 작가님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, 신도림에서 작은 공방을 운영하는 황해운이라고 합니다. 네, 이것은 자기 손에 딱 맞게 은반지를 만드는 체험이고, 망치로 두드려서 자기 호수를 찾아가는 체험입니다.
자기한테 맞는 멋진 반지를 만드는 공방이네요. 맞아요. 너무 멋있는데요? 감사합니다.
네.
진짜 귀엽다. 약간 이거.
이거 예쁘다.
저는 하고 싶은 게 많은 팬더, 하팬더를 제작한 하팬더 작가입니다. 하작가라고 불러주시면 돼요. <laughs> 다른 부스에는 없는 우산도 제작을 했습니다. 우산도 장우산, 단우산 다양하게 있고요. 제가 팬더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갖고 싶어서 많이 제작했어요. 아크릴 지비츠도 있고요. 뭐 스티커 엽서, 뭐 오만 거 다 있어요.
어쩐지 가는 사람들 발길을 붙잡는 부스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.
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 사이너 디자인 그룹의 이제 선임연구원 박준형이라고 합니다. 시장 컨셉을 가지고 있고 실제 시장에서 볼 수 있는 전통 시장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시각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MZ 세대들을 좀 겨냥을 해서 네, 앞으로 계속 시장뿐만 아니라 다른 컨셉들로 활동을 계속 하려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.
네. 저는 올 파스텔로 그림을 그리고 있고요. 센터나 공기관에서 15년 차 강사로 그림을 지도도 하고 있거든요. 또 신입 작가로 또 당선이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. 덕분입니다. <laughs>
정말 신입 작가라는 게 전혀 믿기지 않을 만큼 정말 퀄리티 높은 그림들밖에 없어요. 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박람회를 한 바퀴 다 돌았는데 현정이는 어땠어?
나는 케일페에서 귀엽고 뽀짝한 굿즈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. 언니는 어땠어?
나는 핸드메이드 페어에서 다양한 부스들을 체험해서 너무 좋았어. 그럼 우리 내년에도 만나요.
만나요. 아, 시원해.